나의 모습과 나의 마음은 작고 여리지만 크신 하나님 나를 강하게 하시네. 나의 가진 것 나의 드릴 것 작고 보잘것없지만 내가 드릴 때 하나님 일하시네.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멈추지 마. 약하다고 작다고 두려워 마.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기대해. 하나님을 강하시고 위대해. 모든 것이 가능한 능력의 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네. 모두 주님께. 나의 모습과 나의 모습과 나의 마음은 작고 여리지만 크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나를 강하게 하시네. 나의 가진 것 나의 드릴 것 작고 보잘것없지만 내가 드릴 때 하나님 일하시네. 마음으로 생각으로만 멈추지 마. 약하다고 작다고 두려워 마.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기대해. 하나님을 강하시고 위대해. 모든 것이 가능한 능력의 주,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네. 모두 주님께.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무엇이 정답인지 때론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리 어렵진 않아. 우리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 할 수가 있어. 알고 괜찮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알고 괜찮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우리는 선택하는 우리 I'm a Christian. I'm a Christian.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우리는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우리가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때때로 힘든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못 찾아 떠나는 우리 주의 자녀. 날마다 우리 앞에 가로막는 어려움과 유혹들, 우리의 믿음 때때로 힘든 악한 세상이지만 우리는 이길 수 있어, 승리할 수 있어. 언제나 우릴 지키시는 하나님 계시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전신갑주를 주셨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믿음의 전신갑주 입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네. 승리의 못 찾아 떠나는 우리 주의 자녀. 어려워도 걱정 마, 고민돼도 걱정 마. 때론 너무 힘이 들어서 울어도 걱정하지 마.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게. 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녀란. 어려워도 걱정 마. 어려워도 걱정 마. 고민돼도 걱정 마. 때론 너무 힘이 들어서 울어도 걱정하지 마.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게. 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녀란다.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어려워도 걱정 마. 어려워도 걱정 마. 고민돼도 걱정 마. 때론 너무 힘이 들어서 울어도 걱정하지 마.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 너 혼자가 아니야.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에게 힘이 돼줄게. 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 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녀란다. 넌 내가 사랑하는 존귀한 내 자녀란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와 늘 함께하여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일이 있더라도 늘 하나님께 함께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우리 드림 어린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여러분들의 목소리 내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생활 안에서도 당신의 주님 하나님을 아버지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수 있도록 주님 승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도 잘 지냈나요? 오늘의 암송 시간이에요. 우리 암송하기 전에 성경책 꼭 준비하시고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24절 말씀이에요. 함께 성경책을 펴서 시편을 찾아보아요. 네, 우리 함께 성경책과 이 화면을 보면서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를 바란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바라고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절대 실망하지 않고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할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 함께 다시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우리 한 번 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도록 우리 친구들 마음속을 단단히 잡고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여기 어피치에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누구야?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혹시 선생님 따라서 누구라고 한 건 아니죠? 본인의 이름을 넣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이니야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단어를 생각하면서 다시 외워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요즘처럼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더욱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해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31편 24절 말씀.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실망하나요? 소망하나요? 이번 경기에 또 졌어. 우리 팀은 정말 희망이 없어. 난 포기할래. 여러분도 어떤 일 때문에 실망한 적 있었나요? 집에서 열심히 말씀을 외웠는데 교회에서 암송대회에서 생각나지 않을 때, 열심히 연습해갔는데 친구들이 못한다고 게임에 끼워주지 않을 때, 엄마 아빠에게 어떤 것을 부탁했는데 들어주지 않으실 때 실망할 수 있죠. 실망이란 뭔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소망을 잃어버리고 포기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떤 경우에라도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실망하기 원하실까요? 그렇지 않으시죠. 내가 요구한 걸 받지 못했어. 이건 이기적인 마음이죠. 아, 지금 당장 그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인내심이 필요하죠. 이건 내가 바라던 결과가 아니잖아. 뾰루퉁한 말이죠. 이런 잘못된 생각들이 모여서 잘못된 태도를 만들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실까요? 물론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나야 할지도 알고 계실까요? 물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때에 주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면 실망은 점점 줄어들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잘 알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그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믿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편 기자가 하나님 찬송한 것처럼 여러분도 소망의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유월절 식사를 하고 계실 때 너무너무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어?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 거지? 왜 우리는 지금 갈 수 없다는 거야? 제자들은 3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예수님과 함께 있었어요. 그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는 너무너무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고 그 놀라운 일들은 제자들은 다 보았어요. 10명이나 되는 문둥병자들의 그 병을 깨끗이 싹 고쳐주셨고요. 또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의 눈도 뜨게 하셨고요. 또 죽은 사람을 3번이나 살리셨어요. 회당장 누구의 딸이죠? 야이로의 12살 난 딸을 살려주셨고요. 마리아 마르다의 오빠 누구도? 나사로도 살려주셨죠. 그리고 과부의 아들도 살려주셨어요. 이렇게 놀라운 일들을 제자들은 가까이서 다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메시아인 것을 믿고 따르고 있었는데요. 그 예수님이 지금 떠나서 어디로 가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놀라며 실망했어요. 제자들은 자기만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어? 예수님이 우리를 떠나시면 우리 이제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무엇을 걱정하는지, 왜 실망하는지 아실까요? 물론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그 모든 염려하는 것을 알고 계시고 또 해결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하늘나라에 있을 곳을 집을 마련하러 간다는 말씀이에요.
내가 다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제 예수님께서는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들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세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요한복음 14장 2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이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평안을 주시고 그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또 명령하고 계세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약속하신 이 약속은 다 이루어진다는 말씀이고 그러함으로 기쁨이 충만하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이렇게 약속하신 약속은 우리에게도 하신 약속이에요. 소망이랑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기다리는 것이 일어날 것을 믿는 거예요. 시편 31편 24절 같이 한번 아까 외운 요절 말씀 같이 기억해 볼게요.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용기를 내어라, 굳세어라, 포기하지 말아라. 이제 곧 오시리니 하나님을 바라라. 하나님만을 믿고 소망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용감하고 굳세고 포기하지 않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제자들에게 하신 그 모든 약속은 우리 모두에게 하신 약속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것들을 약속했는지 한번 기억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셨죠? 처소는 우리가 있을 집을 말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있는 집은 엄마 아빠 집이죠? 그런데 여러분 집을 이미 마련해 놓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시고요. 또 성령 하나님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리가 마음 가운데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주님이 계셔주시고요. 또 그 주님은 우리를 데리러 언젠가 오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소망으로 기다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실망감을 없앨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꼭 지키시는 믿음직스러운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해주셨어요? 여러분을 하나님 자녀로 만들어주셨죠? 또 천사를 보내 여러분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고요. 여러분의 문제를 돌봐주신다고 말씀하셨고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모든 약속을 성경에서 해주셨고 그 성경에 약속하신 모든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그대로 이루어져요. 여러분이 실망한 그 실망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한테 자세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어떤 어떤 것 때문에 실망했어요. 그렇게 말할 때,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으로 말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그 마음 가운데 잘못된 생각을 알게 하시고 또 그것을 하나님 기뻐하는 태도로 바꿀 수 있도록 마음에 또 말씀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기다리는 동안 용기를 가지고 옳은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바라는 일이 여러분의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시간에 정확하게 응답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할 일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는 대학에서 계속 낙제 점수를 받았대요. 그래서 교수들은 그에게 배우기를 포기한 젊은이라고까지도 얘기를 했는데요. 그는 성경을 통해 얻은 지혜로 전쟁과 평화라는 명작을 남겼죠. 그리고 영국의 철학자이고 물리학자이고 천문학자이고 수학자이고 탐정이고 과학혁명에 지대한 공헌을 한 아이작 뉴턴. 여러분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사람으로도 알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는 초등학교 시절의 성적이 매우 형편없었다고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그렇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모든 일을 했기 때문에 놀라운 결과를 볼 수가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또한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실망스러운 일이 일어날 때 실망스러운 그것을 보지 말고 그것을 통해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고 매 순간 용기 있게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모든 것들을 보시며 때로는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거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는 우리 드림어린이 모두가 되기 바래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시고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켜주시는 우리 아버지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드림어린이들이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실망스러운 일이 있을 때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이기고 결국에는 소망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그것을 꼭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을 나타내는 우리 드림어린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